나 원래 이런 사람이거든? 몰랐어? 못 받아줘? 그럼 여기까지네. 역시는 역시네. 그 말하고 나니까 방 안이 갑자기 되게 조용해졌어요. 민준이는 젓가락을 들고 멈춘 채로 그냥 멍하니 저만 쳐다보고 있었고요. 그 눈빛이 알잖아요. 더 이상 할 말 없다는 사람 눈빛. 솔직히 전 그 순간에도 억울했어요. 진짜 억울해서 미쳐버릴 것 같은 느낌? 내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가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더라고요. 헤어질 만큼의 엄청난 일인가 싶었거든요. 이런 상황까지 온 데에는 나름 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산 것도 아니고요. 제 얘기 조금만 들어보면 정말 이해가 확 될 거예요. 저 35이에요. 회사에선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고 일단 돈도 제가 벌어서 제가 쓰고요. 혼자 산 지는 거의 7년 넘었나 이제 웬만한 건 혼자 다 해요. 이사, 가구 조립, 월세 협상까지. 누구한테 기대서 산 적 거의 없어요. 그래서인지 사람들이 저보고 너 진짜 독립적이다. 자유로운 영혼이다. 이런 말 많이 했거든요. 전 그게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연애도 딱히 막 미친 듯이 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길게 만나도 1년, 다들 결국엔 똑같은 소리 하면서 떠났죠. 넌 너무 자기 위주야. 너한테 끌려다니는 느낌이야. 솔직히 전 이해를 못했어요. 민준이를 만난 건 작년 봄이었어요. 회사 협력사 쪽 직원이었는데 처음엔 그냥 그랬어요. 말 그대로 그냥. 근데 그 사람이 이상할 정도로 꾸준했어요. 회의 끝나고 일부러 제 자리까지 와서 커피 드세요 하고 카페 쿠폰을 주고 처음엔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또 사람이 거절만 하기도 애매한 게 있잖아요. 점심 같이 먹자는 말도 계속하고 카톡으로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이런 거 보내고 솔직히 말하면 좀 챙김받는 느낌이 나쁘진 않았어요. 전 원래 연애 별로 안 좋아해요. 귀찮고 시간 뺏기는 느낌이라. 근데 그 사람이 워낙 끈질기게 잘해주니까 한번 만나나 볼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귀자고 하길래 알겠다고 했어요. 초반엔 진짜 좋았어요. 놀랍게도 제 스타일을 다 맞춰주더라고요. 주말엔 제가 가고 싶은 카페 가고 제가 먹고 싶은 메뉴 위주로 고르고 영화도 제가 보고 싶다던 거 위주로 봤어요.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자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전 당연히 이게 사랑이라고 생각했죠. 나를 이렇게까지 맞춰주는 사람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민준이가 슬쩍슬쩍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야, 오늘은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러 가면 안 돼? 전 그냥 웃으면서 응, 그래 이러고 결국엔 또 제가 먹고 싶었던 메뉴 있는 대로 갔어요. 그게 뭔 문제냐 싶었죠. 서로 좋은 쪽으로 선택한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때 민준이가 뭔가 말하려다가 그냥 입을 닫더라고요.
그 눈빛이 살짝 걸렸는데 피곤해서 그러겠지 하고 넘겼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부터 좀 금이 갔던 것 같기도 해요. 본격적인 문제는 동거를 시작하면서부터였어요. 사귄 지 대충 8달쯤 됐을 때 민준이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우리 같이 살아볼까? 결혼 생각 있으면 미리 맞춰보는 게 좋지 않을까? 전 사실 혼자 사는 게 너무 편했어요. 집에 들어가서 불도 제가 원하는 대로 켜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밤새 드라마 틀어놓고 자고. 근데 또 나이도 나이고 결혼을 완전 안 할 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그래, 한번 살아보자 하고 동의했어요. 제 원룸은 좁기도 했고 민준이 집이 방 2개짜리라 그쪽으로 들어갔죠. 동거 초반은 괜찮았어요. 아침에 같이 일어나서 제가 대충 토스트 굽고 우유 따라 놓고 출근 전에 둘이 마주 앉아서 빵 뜯어 먹는 그 느낌이 나름 좋더라고요. 아, 이게 같이 사는 거구나 싶었어요. 근데 문제의 시작은 늘 그렇듯이 사소한 데서 시작하잖아요. 우리도 그랬어요. 딱 밥 먹을 때. 전 원래 먹는 거 좋아하고 좀 빨리 먹는 편이에요. 맛있는 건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누가 돼지라고 놀릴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집에서 혼자 살 땐 그냥 제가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퍼먹는 스타일이었고요. 근데 민준이는 엄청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더라고요. 한 숟갈 먹고 물 한 모금. 반찬 하나 집었다가 그거 한참 보고 저랑 템포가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당연히 제가 먼저 다 먹게 되죠. 그러면 제 눈에는 민준이 접시에 아직 멀쩡하게 남아있는 반찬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젓가락이 가요. 그냥 집어 먹었어요. 우리 사이인데 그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처음엔 민준이도 웃으면서 또 내 거 가져가네 이랬어요. 그래서 저도 웃으면서 남는 거 내가 도와주는 거지 이러면서 농담하고 그땐 진짜 별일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제가 민준이가 아껴둔 마지막 한 점 치킨윙을 집어먹었나 봐요. 그 순간 민준이 표정이 딱 굳더라고요. 자기야, 그거 나 마지막으로 먹으려고 남겨둔 건데. 어? 아, 미안. 근데 어차피 우리 둘이 먹는 건데 뭐 어때? 나 진짜 배고팠어. 먹기 전에 한마디는 할 수도 있잖아. 에이, 나한테 그런 것까지 따지게? 저는 그냥 장난 반, 진심 반이었어요. 근데 그날 이후로 민준이 웃음이 좀 줄어든 느낌이었어요. 티는 안 내려고 하더라만 눈빛이 예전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전 솔직히 별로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에이, 시간이 지나면 또 괜찮아지겠지 이런 느낌으로요. 우리 사이가 고작 치킨 하나 때문에 깨지진 않겠지 싶었거든요. 문제를 제대로 터뜨린 건 시댁 첫 방문이었어요. 사귄 지 1년 조금 넘었을 때 민준이가 드디어 말 꺼냈거든요.
이번에 우리 집 제사 있는데 우리 엄마가 너 한번 데려오라고 하셨어. 제사 이런 거 전 진짜 잘 몰라요. 어렸을 때 집에서도 거의 안 했고 그냥 TV에서나 보던 거라. 근데 뭐 가면 되는 거지 싶었어요. 그래, 가자 하고 날짜 맞췄죠. 그날 민준이네 집에 갔는데 거실에 상이 정말 크게 차려져 있더라고요. 전 생전 처음 보는 수준이었어요. 전이며 잡채며 갈비찜에 탕국에 과일까지. 솔직히 말하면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제사 지내는 동안엔 가만히 뒤에 서 있었어요. 뭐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괜히 나섰다가 실수하면 더 욕먹을 것 같아서요. 근데 문제는 제사가 끝나고 밥 먹을 때였어요. 상을 거둬서 다시 차리는데 갈비찜이 제 앞에 놓인 거예요. 냄새가 너무 좋은 거죠. 제가 고기를 원래 잘 못 참아요. 민준이 엄마가 웃으면서 많이 먹어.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사람인데 든든해야지 이랬어요. 그 말에 아, 먹는 거 좋아하는 며느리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갈비도 계속 집어먹고 전도 집어먹고 어차피 나중에 남으면 버릴 거니까 남기는 것보다 나은 거 아닌가요? 먹다 보니까 상 위에 있던 갈비 중에서 살이 제일 많은 것들 위주로 손이 가더라고요. 난 그냥 맛있는 거 먼저 먹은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옆에서 민준이가 제 팔을 슬쩍 치는 거예요. 자기야, 좀 천천히 먹어. 왜? 진짜 맛있는데? 어머니 진짜 요리 잘하시는데? 응, 근데 아버지 것도 좀 남겨둬야지. 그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됐어요. 처음부터 나한테 많이 먹으라더니 왜 이제 와서 뭐라 하는 거지? 이런 생각만 들었어요. 그냥 아, 알겠어 하고 대충 젓가락을 놨죠. 근데 이미 늦었던 것 같아요. 민준이 아버지가 거의 갈비를 못 드셨어요. 접시를 보니까 뼈만 남아 있더라고요. 전 그때도 잘 몰랐어요. 집에 오는 길에 차 안에서 민준이가 운전하면서 한숨을 계속 쉬더라고요. 조수석에 앉아서 창밖 보다가 참다 참다 물었어요. 왜 그래? 오늘 뭐 문제 있었어? 민준이가 한참을 말 안 하다가 조용히 그랬어요. 우리 엄마가 전화하셨거든. 아버지 갈비 하나도 못 드셨다고. 어, 그럼 아버지 것도 따로 빼놓던가 했어야지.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냥 내 앞에 있는 거 먹은 건데. 그래도 남 눈치도 좀 봐야지. 너만 계속 먹으니까 엄마도 뭐라 못하고 그냥. 나 맛있게 먹으니까 어머니도 좋아하시는 줄 알았지. 많이 먹어 이러시길래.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저는 진짜 억울했어요. 맛있게 잘 먹었는데 예의 없다는 소리 듣는 기분이었거든요.
말해줬으면 내가 알아서 조절했겠지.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뒤에서 그런 얘기하면 그게 더 치사한 거 아니야? 민준이는 입술을 꽉 깨물고 있다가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래, 알겠어. 그 말투가 뭔가 포기한 사람 말투였어요. 근데 전 그땐 또 예민하게 굴다가 몇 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이러고 넘겼죠. 그 이후부터 민준이가 좀 달라졌어요. 같이 밥을 먹는데 제가 반찬 쪽으로 젓가락을 뻗잖아요. 그러면 민준이가 자기도 모르게 접시를 자기 쪽으로 살짝 끌어당기더라고요. 예전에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먹던 사람인데 이제는 제가 뭘 집어 먹을 때마다 눈으로 따라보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괜히 시선이 거슬렸어요. 냉장고에도 이상한 게 하나씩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띠지 붙어 있던 고무줄, 네임펜으로 써진 글씨, 민준, 아침에 먹을 것, 회사 가져갈 것. 전 그거 보고 진짜 웃겼어요. 같이 사는 사이에 이름을 왜 붙이지 싶어서요. 그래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어느 날 밤이었어요. 제가 야식이 땡겨서 냉장고를 열었죠. 딱 보니까 요거트가 하나 있었어요. 뚜껑 위에 민준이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왠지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뭐야, 내 거는 왜 없어? 이 집 냉장고가 자기 소유야? 이런 생각. 그래서 그냥 그거 뜯어서 먹었어요. 한 숟갈 먹고 나니까 또 한 숟갈. 금방 다 먹어버렸죠. 다음날 아침 민준이가 냉장고를 열다가 그 요거트가 없는 걸 본 거예요. 어? 요거트 어디 갔지? 아, 그거 내가 어제 먹었는데. 그거 내 이름 써있던 거였잖아. 응, 봤어. 근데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해? 요거트 하나 가지고. 그때 민준이 표정 진짜 험했어요. 그러면 네 이름 써있던 거 내가 먹어도 괜찮다는 거지? 어? 그거야 뭐 굳이 그러겠다고 하면. 근데 나 원래 되게 잘 안 남기잖아. 내가 다 먹지. 그러니까 문제인 거야, 그게. 민준이는 그렇게 말하고 부엌에서 나가버렸어요. 전 그게 진짜 요거트 하나 때문에 저렇게 예민하게 군다고 생각했어요. 결정적인 건 새벽 도시락 사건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도 전 조금도 죄책감이 안 들어요. 진짜로. 그날 제가 야근 끝나고 먼저 집에 들어왔거든요. 배가 너무 고픈데 집에 먹을 게 딱히 없더라고요. 라면도 땡기긴 했는데 몸에 안 좋으니까 좀 망설여졌어요. 냉장고를 열었는데 도시락통 하나가 딱 보였어요. 깔끔하게 포장된 반찬에 밥까지. 테이프로 붙인 메모지에 민준, 야근 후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 솔직히 조금 고민했어요.
아, 이건 민준이 거구나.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 그날 점심도 제대로 못 먹고 회사에서 과자만 씹다가 들어온 거라. 그래서 일단 뚜껑만 열어봤어요. 냄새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반찬도 정갈하게 들어있고 이 정도면 밥만 먹고 덮어놓으면 되지 싶었어요. 근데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밥만 먹겠다고 생각했는데 젓가락이 그냥 계속 가요. 밥이랑 반찬이랑 딱 맞아떨어지는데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바닥이 보이더라고요. 아, 다 먹어버렸네. 뭐 어쩌겠어. 내일 가서 맛있는 거 사줘야지 이러고 그냥 설거지해서 말려놓고 잤어요. 새벽 2시쯤 현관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민준이가 야근 끝나고 들어온 거였죠. 얼굴이 완전 피곤해 보였어요. 양복에 구겨진 셔츠, 풀린 넥타이. 민준이는 싱크대 앞으로 가더니 천천히 도시락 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뚜껑을 열고 빈 통을 보는 순간 그 사람 얼굴이 진짜 말없이 굳어버렸어요. 저를 딱 한 번 쳐다보더니 이거 먹었어? 라고 묻더라고요. 어, 미안. 나 너무 배고파서. 근데 진짜 맛있더라. 어머니가 해주신 거야? 그 말하고 나서야 뭔가 잘못됐구나 싶었어요. 민준이 눈이 그냥 비어 있었거든요. 나 오늘 점심도 못 먹고 야근하면서 이것만 생각하면서 버텼는데. 어? 그랬어? 미안. 근데 나도 배고팠어. 나 원래 저혈당 좀 있잖아. 밤에 너무 배고프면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그래. 그래서 그랬지. 저는 정말 나름 이유가 있었어요. 그냥 장난으로 먹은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말이 더 그 사람을 무너뜨린 것 같더라고요. 민준이는 한숨을 길게 쉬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현관으로 다시 나가버렸어요. 새벽인데요. 저는 잠깐 바람 쐬고 오겠지 했죠. 한 시간인가 좀 넘게 지나서야 다시 들어왔어요. 편의점 봉지를 들고요. 안에 삼각김밥이랑 컵라면 하나가 들어있더라고요. 그걸 뜯어먹는 뒷모습이 이상하게 쓸쓸해 보이긴 했어요. 근데 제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이미 먹어버린 걸 어쩌겠어요. 내일 맛있는 거 사주면 되지, 이 생각만 했죠. 그날 이후로 민준이는 밤에 자주 거실에서 잤어요. 얘기를 하자니 또 싸울 것 같고 저는 굳이 먼저 잡고 늘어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또 그냥 잊히겠지. 그러다 어느 날 조용한 저녁이었어요. 둘 다 퇴근해서 밥 먹고 설거지까지 끝내고 TV를 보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민준이가 리모컨을 껐어요.
우리 얘기 좀 하자. 그 말투가 이미 결론을 정해놓은 사람 같았어요. 알겠더라고요. 아, 이 사람이 지금 뭔가를 끝내려고 하는구나. 우리 좀 떨어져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또 그 요거트 도시락 그런 거야? 그것도 그렇고 그냥 같이 살면서 느낀 게 많아. 뭔데 그 느낀 거라는 게. 넌 네가 먹고 싶은 거, 네가 하고 싶은 게 제일 먼저인 사람 같아. 그래서 그게 왜 문제야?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나 혼자 살 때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 그게 뭐 어때서? 우린 이제 혼자가 아니잖아. 같이 사는 거잖아. 그러면 네가 나한테 맞춰줬어야지. 사랑한다며. 사랑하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제가 그 말을 했을 때 민준이 눈빛이 딱 식어버리는 게 보였어요. 그래, 맞아. 있는 그대로 보니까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더라. 그 말이 좀 세게 박히긴 했어요. 근데 자존심이 또 있잖아요. 네가 못 받아주는 거지 내가 이상한 건 아니야. 나를 바꾸고 싶었으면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뒤에서 엄마랑 통화하면서 나 욕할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스타일이 너무 다른 거야. 너는 그게 원래 너라고 하는데 나는 그게 버겁고. 그래서 제가 말한 거예요. 나 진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 먹는 거 양보 잘 못해. 내가 먼저 배고프면 내 배부터 채우는 스타일이야. 이게 싫으면 그냥 여기서 끝내자. 잠깐, 진짜 딱 3초 정도 정적이 흘렀거든요. 근데 그 사람 생각보다 빨리 대답하더라고요. 그래. 그럼 여기서 끝내자. 그렇게 끝났어요. 생각보다 허무하게. 울고불고 난리도 안 났어요. 그냥 짐 싸서 며칠 안에 제가 다시 원룸으로 나왔어요. 지금은 다시 혼자 살아요. 예전처럼 냉장고에 이름 써 있는 것도 없고 누가 내 젓가락을 쳐다보는 일도 없고 밤에 배고프면 라면이든 치킨이든 제가 먹고 싶은 거 그냥 시켜 먹어요. 편하긴 해요. 진짜로. 근데 가끔 이상하게 배고픈 날 있잖아요. 그럴 때 민준이가 혼자 삼각김밥이랑 컵라면 먹던 뒷모습이 문득 생각나요. 그걸 떠올리면 약간 찝찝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잘못했다고까지는 또 못 느끼겠어요. 아마 끝까지 그럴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술 마시다가 이 얘기를 했어요. 다들 웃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되게 미묘해졌어요. 한 친구는 대놓고 너 그러니까 연애가 맨날 그렇게 끝나는 거야 이러고, 다른 애는 야 그건 좀 심했다. 도시락 그거는 진짜 선 넘은 거다 이러더라고요. 제가 아니 나도 배고팠다니까 이랬더니 다들 그냥 고개만 저어요. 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내가 정말 그렇게까지 큰 잘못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요즘 사람들이 너무 예민한 건지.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고 싶은 거고, 그걸 받아줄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만나고 아니면 혼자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혹시 이 얘기 듣고 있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진짜 선을 넘은 건지 아니면 그냥 민준이가 저 같은 사람을 감당할 그릇이 아니었던 건지. 솔직히 말해서 전 아직도 좀 억울하거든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사람하고 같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